안녕하세요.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오늘 경기로 우승을 확정하고 싶은 팀, 하지만 벼랑 끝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팀, 양 팀의 승부가 이제 펼쳐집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첫 타석이죠?
아주 잘 고르네요. 볼 2구 쳤습니다. 투수 캐치 아웃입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투수 1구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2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2루 쪽 강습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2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타구 처리가 깔끔.
스코어는 0대0. 이제 경기는 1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타자 헛칩니다. 투수 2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날아갑니다. 아, 아웃되는군요.
좋은 수비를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배트를
2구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제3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잘 잡아냈습니다. 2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2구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우익수 천천히 이동하면서 양팀 이제 공수교대를 진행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제1구 스윙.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하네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 3구. 스윙 삼진! 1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잘 잡아줬습니다.
7번 타자 한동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몸에 정통으로 맞았습니다. 타자 타격이 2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기대해봅니다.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0대0.
이런 경기는 선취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투수 1구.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4구. 내야로 높게 뜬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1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2구째 쳤습니다. 2루수 안치홍 아웃입니다.
지금 스윙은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2구 던집니다. 제3구
이렇게 던지면
4구. 내야로 높게 뜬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이 선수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잠실야구장입니다. 제1구 쳤습니다. 2루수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금은 빗맞아
타석에 민병헌 선수가 등장합니다.
공수 주를 두루 갖춘 5tool 플레이어인데요. 아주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내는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이 선수는 뭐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투수 2구 던집니다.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배트를
4구째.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투수의 투투 피치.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 아웃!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양팀 팽팽한 경기를 이어갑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이런
3구째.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4구째. 포수 미트질을 해보지만 볼입니다.
볼 카운트를 잘.
5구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첫 타석이죠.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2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제3구 스윙 헛쳤습니다. 삼진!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괜찮아 보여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2구째 파울볼. 3구째 쳤습니다. 2루수 잡았어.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잠실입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정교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맥없는 스윙입니다. 2구 쳤습니다. 2루수 서건창 아웃입니다. 아웃.
타구 처리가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1구 갑니다. 쳤습니다. 아웃입니다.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오늘 두 번째 타석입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타구의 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2구 1, 2루간 1루수 주자 아웃.
최은성 이제 경기는 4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2구 던집니다. 파울. 제3구
4구째
작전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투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2루수 안치홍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금은 빗맞았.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1루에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은 너무 맞추.
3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1구 와인드업. 투수가 공을 놓칩니다. 2구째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3구.
2루수 안치홍
송구가 빠집니다.
선수 급했네요.
채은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지 스트라이크. 제2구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공입니다.
제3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맞았어요.
2사 주자 1, 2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투수 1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1and1 볼 카운트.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1and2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리 파울볼.
5구째
쳤습니다. 우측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10.
스코어는 0대0 잠실입니다. 7번 타자 한동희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2구 던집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이 3구 갑니다. 볼입니다. 볼. 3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아웃입니다.
8번 타자 이학주 선수가 들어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2구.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3구 쳤습니다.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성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구째 헛스윙 스트라이크. 3구 쳤습니다.
3루수 캐치. 빠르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0대0.
누가 먼저 선취점을 내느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3루수
아웃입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오늘 선수의 표정이 무덤덤해 보입니다.
컨디션에 따라 타석에서의 결과물이 달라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관리를 해야죠.
2구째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이 정도는 포수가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지는데요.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쉽게 처리하죠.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이번 타석에선 뭔가 하나 해줘야 됩니다.
쳤습니다.
3루수 한동희 잡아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0대0. 이제 경기는 6회 초로 이어드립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1구 갑니다. 2구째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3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바라만 봅니다.
4구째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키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스트라이크. 타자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안타로 출루합니다.
전준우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중견수 거의 제자리 잡았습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제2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3구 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쳤습니다. 3루수 캐치. 3루수 주자 아웃.
아직까지 경기의 균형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제1구
2루수 쪽 땅볼 타구 2루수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네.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2구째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잘 맞았다.
2번 타자 박해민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3구 갑니다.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킹.
스코어는 0대0.
누가 먼저 점수를 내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수 있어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쳤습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잘 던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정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제3구 좌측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이 선수는 늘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한동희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기가 막힌 공입니다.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1-1 볼 카운트. 투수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4구 5구.
쳤습니다. 아웃입니다.
이 선수는 뭐 늘 안정적인.
이학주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2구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아, 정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파울볼. 3구 갑니다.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이제 경기는 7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타석에 타격기계 김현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신고 선수 출신으로 대표적인 좌타 교타자인데요.
멀리 높게 떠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LG 트윈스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4번 타자 채은성 선수가 들어옵니다.
아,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2구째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3구 갑니다.
타자의 카운트입니다.
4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좋네요.
5구째.
쳤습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2구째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힘이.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제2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안타로 출루합니다.
8번 타자 서건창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입장에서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바라만 봅니다. 삼진.
스코어는 0대1. 잠실입니다. 민병헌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 3구 쳤습니다.
서건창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잡았습니다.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3번 타자 전준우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우중간 가르는 타구.
박해민
천천히 이동하면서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 공수교대됩니다.
네, 조금은 더 집중해서 경기에 임했으면 합니다.
나균안 선수가 등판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2구 던집니다. 볼. 3구 쳤습니다.
1루수
타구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네,
홍창기 선수가 들어섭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타이밍
2구 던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타자의 타이밍.
2번 타자 박해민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1구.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2구.
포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스코어는 0대1. 이제 경기는 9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아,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파울볼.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3구 쳤습니다.
3루수
아웃됩니다. 아웃.
타구 처리가 깔끔.
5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1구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투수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3구째 삼진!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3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대타가 들어섭니다.
웨이팅 서클에서 스윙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던데요. 과연 이 선수가 하나 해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내야에 높게 뜬 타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타의 엇박자가 오늘 경기의 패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패배로 느끼는 게 많을 겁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을 수정을 해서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 추스려서 다음 게임 준비해야죠.
지금까지 캐스터 정우영, 해설 민훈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